배우 홍수현이 오는 이십팔 일 결혼식을 올린다. 예비 신랑은 의료계 종사자로 밝혀졌다. 십팔 일 오센은 홍수현이 오는 이십팔 일 동갑내기 연인과 백년가 약을 맺는다고 보도했다. 예비 신랑은 비연예인으로 현재 의료계에 종사하고 있다고 밝혔다. 지난 육 일 홍수현 소속사 에프엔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홍수현이 동갑내기 비연예인 남성과 결혼한다며 홍수현 결혼식은 가족, 친지 등 가까운 지인들만 모아 진행할 예정이며 모든 일정은 비공개라고 밝혔다. 홍수현은 비연예인인 남편과 가족들을 배려해 최대한 조용하게 비공개 예식을 치를 예정이다. 결혼 후에도 연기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다. 한편 홍수현은 천구백팔십일 년생으로 올해 사십일 세다. 홍수현은 천구백구십구 년 드라마 고스트로 데뷔해 크라이스트, 맛있는 청혼, 상두의 학교 가자, 파란만장 미스김, 십억 만들기, 장옥정, 사랑에 살다, 매드독, 바람 피면 죽는다 등과 영화 카멜리아, 영화는 영화다, 인사동 스캔들, 번지점프를 하다 등 다수 작품에 출연하며 활동을 이어왔다. 배우 홍수현, 사십일, 측이 예비 신랑과 관련해 말을 아꼈다. 십팔 일 한 매체는 홍수현의 예비 신랑은 동갑내기 의료계 종사자로 두 사람이 오는 이십팔 일 결혼식을 올린다고 보도했다. 이와 관련 소속사 에프엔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매일경제스타투데이에 예비신랑 및 결혼 날짜에 대한 부분은 배우 사생활이라 확인이 어렵다. 양해 부탁드린다라고 입장을 밝혔다. 앞서 육 일 에프엔엔터테인먼트 측은 홍수현이 비연예인 동갑내기 연인과 오월 결혼한다라고 알렸다. 하지만 결혼식 날짜와 예비신랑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아 궁금증을 남겼다. 홍수현과 예비신랑은 결혼을 전제로 진지한 만남을 이어오던 중 최근 마음을 정하고 현재 결혼 준비에 한창인 것으로 알려졌다. 결혼식은 비연예인인 남편과 가족들을 배려해 최대한 조용하게 치를 예정이다. 한편 천구백구십구 년 드라마 고스트로 데뷔한 홍수현은 크라이스트, 상두의 학교 가자, 공주의 남자, 장옥정, 사랑에 살다, 매드독, 부잣집 아들 등과 영화 번지점프를 하다, 영화는 영화다, 인사동 스캔들, 카멜리아 등에 출연하며 필모그래피를 쌓아왔다. 현재는 칠월 첫 방송 예정인 케이비에스 이티비 세월화극 경찰 수업 촬영에 한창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눌러 흥미로운 정보를 빠르게 업데이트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